안녕하세요. 각종 농작물 재배법에 대한 영상을 올리고 있는 하늘땅입니다. 잠깐 제 소개를 드리자면 고추, 감자, 시금치, 가지, 오이, 호박, 수박, 블루베리, 팥쪽파, 마늘, 양파 등의 여러가지 작물을 재배하고 있으며 이에 대한 부모님 세대로부터 배운 지혜와 현대의 연구자료를 참고하고 반영하여 농작물을 재배하고 또 그에 대한 영상을 주로 올리고 있으며 때로는 추억 영상 그리고 소박하지만 눈 호강 귀 맑음 그리고 마음이 정화되는 힐링 영상을 올리기도 하는데요. 저의 영상 하늘땅심 알림과 구독 설정하시면 소소한 즐거움도 함께 하실 수 있음을 알려드립니다.
제가 이전에 설명드렸던 씨감자, 우량 씨감자를 구입해서 싹을 틔워서 잘 심으시고 심을 본밭 관리를 잘 하시고 그 다음에 그 순속기 그 과정이 지난 다음에 이렇게 이제 감자 이렇게 성장했는데 약 지금 이제 기간이 한 제 밭에서는 한 30cm 정도 자랐습니다. 이제 마지막 단계가 남았는데요. 이 시기가 또한 중요합니다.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왕감자 만들기 위한 최종 관리법에 대하여 설명드리겠습니다. 왕감자를 키우기 위한 3요소, 즉 본밭 만들기, 우량 종자 구입과 종자 싹 틔워 심기, 그리고 재배 관리로 나눌 수 있는데, 오늘은 왕감자를 만들기 위한 최종 관리법에 대하여 필수 조건, 그리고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작업, 그 다음에 하지 않으면 좋은 작업에 대하여 알려드리겠습니다. 제일 먼저 왕감자를 키우기 위한 주요 조건을 말씀드리자면, 우선 필요 수분, 그리고 거름, 다음에 햇빛인데요. 제일 먼저 관심 많으실 거름을 주는 시기와 주는 양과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그 추가 거름은 안 주시는 분들도 계신데요. 안 주는 것보다는 주는 것이 아무래도 낫겠죠. 따라서 추가 거름은 주는 것이 좋습니다. 그 거름 주는 최적정 시기는 감자 꽃대가 올라오면서 그 꽃망울이 생길 때, 그때 추비를 주는 것이 가장 좋은 시기입니다. 그 비료를 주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한 가지는 감자 포기 사이에 주는 방법인데요. 보통 감자 포기 간격이 25에서 30cm이므로 감자 포기 사이에 비료를 주게 되면 비료 피해가 발생할 수 우려가 있습니다. 따라서 포기와 포기 사이에 약 20cm 위치되는 정도의 구멍을 뚫고 주는 것이 안전한데요. 제가 영상에서 보시면 제가 그 감자 포기와 포기 사이에 그 막대기 같은 걸 꽂아놨습니다. 제가 이제 이거 구멍 뚫는 도구인데요. 그 포기와 포기 사이에 그 약 20cm 되는 곳에 제가 구멍을 뚫었고요. 그 옆에 보시면 그 계란컵이 보이는데 이것이 10g 정도 되는 계란컵입니다. 예, 이 정도 10g 정도 비료를 주시면 좋습니다. 그럼 비료는 어떤 종류의 비료가 좋을까요? 예, 감자가 충분하게 잘 성장한 것은 질소 성분이 많지 않은 복합 비료를 주는 것이 좋습니다. 그 이유는 많은 질소 성분의 비료를 주게 되면 많이 웃자라게 돼서 도복이 일어날 수 있는 가능성이 많아지게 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또 다른 방법은 감자밭 사이, 그 감자밭 두덕 이제 뿌리는 방법인데, 그러니까 이제 고랑에 뿌리는 방법이 되겠죠. 구체적으로 알려드리면 감자 포기에다가 비료를 흩어 뿌리게 되면 일부는 감자 포기 사이에 떨어지게 되고 또 나머지 일부는 그 밭고랑 사이에 떨어지게 하는 시비 방법입니다. 그러면 고랑에 뿌리면 효과가 있나? 라고 이제 의문을 가지실 분들이 있으신데요. 걱정하지 마세요. 꽃이 필 정도의 크기라면 잔뿌리가 넓게 발달되어 있으므로 고랑에 있는 비료를 당겨서 빨아먹는 조건이 되니까요. 걱정하지 마세요. 다만 여기서 주의할 점은 포기 사이에 주시던지 또는 그 밭고랑에 주시던지 비료 알갱이가 잎에 달라붙지 않게 주는 게 포인트인데요. 만약 비료 알갱이가 잎에 달라붙어 있다면 털어줘야 합니다. 만약 비료 알갱이가 있는 상태로 그대로 두면 잎에 주접이 들어서 영양 성장에 안 좋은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보충 설명을 드리자면 제가 시험 삼아 싹을 안 틔워서 시험봤는데요. 그런 것은 생장이 더딥니다. 이런 경우에는 질소가 많이 포함된 복합비료를 주셔도 됩니다. 다음은 왕감자 만들기 위한 두 번째 조건, 그러니까 적정 수분인데요. 감자가 필요한 만큼 적정 수분을 내포하고 있는 조건의 감자밭이 얼마나 되겠습니까? 따라서 영양성장에 필수적인 적정 수분의 조건을 만들어줘야 하는데요. 물 빠짐 좋은 곳의 경우에 보통 5에서 7일 사이에 한 번씩 주는 게 좋은데요. 그 양은 감자의 땅 줄기들이 충분하게 적실 수 있도록 주시는 게 좋습니다. 감자 한 포기당 겉면만 적시게 주게 되면 그건 효과가 없으니까 참고하세요. 그리고 이제 끝으로 햇볕인데 그것은 사람이 할 수 있는 것은 햇볕이 잘 되게 해주면 되고요. 나머지는 하늘에 맡겨야죠 뭐. 예.
이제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왕감자 만드는 관리 작업 중에 감자꽃에 대한 관리법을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연구자를 참고하다 보면 감자꽃에 약 3% 영양분이 간다고 나와 있는데, 처음엔 저도 이제 감자꽃을 따준 적도 있는데요. 지금은 그대로 둡니다. 왜냐하면 나중에 수확 결과물을 봤을 때 별 차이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지금은 그냥 둡니다. 하지만 그 3%의 효과를 보고 싶으시다면 꽃을 따주셔도 됩니다. 참고로 비료 주기 위한 방법에 대해서 보충 설명을 드리자면, 하루에 비료 주는 시기는 그 이슬이 말랐을 때, 그나 오후 한 4, 5시 때가 되겠죠. 예, 그때 주시는 게 좋고요. 그 구멍 뚫는 깊이는 한 5에서 7cm 정도 되고요. 비료를 갖다가 준 다음에는 예, 흙을 덮어주신 것이 좋습니다. 감자에 물 주는 방법에 대해 또 한 가지 더 팁을 드리자면, 지나치게 찬물을 주시는 것은 안 좋습니다. 왜냐하면 그 찬물이 잎에 닿게 되면 예, 냉해를 입을 수가 있어요. 따라서 찬 지하수를 주실 경우에는 약간 온도를 높인 다음에 주시는 것이 좋고요. 또한 물 줄 적에 감자 포기가 쓰러지지 않게끔 조심스럽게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왜냐하면 감자가 그 포기가 쓰러지게 되면 추후에 영양, 그 생장에 안 좋은 영향을 줄 수가 있거든요. 예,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끝으로 하지 않는 것이 좋은 왕감자 관리 작업을 말씀드리자면, 꽃을 따면서 도옥 방지를 위해 감자 순 자르기를 하시는 분들이 있으신데요. 저는 그 방법을 추천해드리고 싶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꽃이 피면서 그 본격적으로 줄기에 감자의 알이 형성되는 초기 시기인데 그 잎들과 일부 줄기를 제거해 준다는 건데, 그렇게 되면 탄소동화 작용이 줄어들게 되고 또한 영양성분이 본능적으로 새 잎의 생성에 영양분이 분산되기 때문에 감자의 알로 가야 할 영양분이 집중되지 못하기 때문이죠. 이 또한 제가 경험했던 부분이랍니다. 지금까지 감자 재배에 대해 관리에 많이 쓰셨을 텐데 좀 더 관리 잘 하셔가지고 왕감자를 수확하는 기쁨을 맛보시길 바라고요. 그래서 저도 그 기쁨 나눠주셨으면 합니다. 예, 지금까지 왕감자를 키우기 위한 기본적인 것부터 단계별 관리까지 하늘땅에 말씀드렸습니다.